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징기스칸은 몽골 내의 여러 부족을 통합하였고 천이백육 년 푸른 호수에 모였던 아홉 명의 부족장들이 테무진을 징기스칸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을 건설한 징기스칸은 서하와 금, 남송, 중동, 동유럽 등 유라시아 대륙을 휩쓰는 대제국을 형성하였고 그 나라 이름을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몽골 사람들은 이렇게 용맹했던 징기스칸을 왜 호랑이 같은 맹수가 아니라 늑대로 추앙했을까요? 늑대는 집단 생활을 하며 사냥도 집단으로 할 뿐만 아니라 영양을 포획할 때는 늑대의 영리함과 집단행동의 우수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뭘? 아니, 아까 갖고 왔어.
또한 늑대들은 철저히 우두머리의 명령을 따르고 명령을 따르지 않을 시 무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갔어. 어, 아니, 말해도
이렇게 영리한 늑대들의 집단 생활은 리더의 명령에 철저히 복종하면서 전체를 위해 자신의 몸을 도사리지 않는다는 점에서 몽골 기병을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또한 말을 타는 것에 능하고 기마병 위주로 구성되어 목적지에 빨리 도착할 수 있고 소수 병력으로 원거리에 있는 온갖 대군들을 전멸시키는 모습은 늑대를 연상시키고 이러한 모습이 징기스칸을 푸른 늑대에 비유한 것 같습니다. 특히 몽골족은 서역 정벌을 통해 예상치 못한 부대 성과를 얻었습니다. 몽골 전사들이 드나들기 시작한 점령지에 교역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타지의 우수한 문물이 흘러 들어왔습니다.
왜?
그 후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이천사 년 지향롱이라는 저자는 늑대 토템이라는 책을 발행하였는데 책에 나온 지향롱의 주장은 중국인의 성향을 늑대 정신으로 몰아갔습니다.
왜?
늑대 상표가 붙은 상품이 유통되고 늑대라는 단어를 상호로 하는 음식점이 생겨나고 늑대를 예명으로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오늘날 중국에게는 늑대의 문명화된 야만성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던 지향롱의 늑대 토템의 주장이 포문을 연 것입니다. 서구의 늑대 문화는 오늘날 중국에 필요한 강인한 활력과 생명력을 불어넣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야성을 적정하게 제어하고 효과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 왜 이렇게?
또한 인접국인 우리나라에 위협이 될 수도 있을 중국의 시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지 방안을 강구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됩니다.